한의학을
가장
사랑하는
닥터들
한가닥! 네, 건강을 위해서 한가닥 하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형님들 잘 지내셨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예전에 우리 S본부에서 했던 호기심 천국 같은 정말 재밌으면서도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수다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오케이.
자, 뭔지 아시죠?
감이 왔다, 감이.
네. 지금 이 계절에 아주 필수품입니다. 그죠? 네.
어젯밤에 이게 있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없어서 잠을 설치셨군요. <laughs> 자, 여름철 불청객 중에 하나가 정말 바로 대표적으로 모기죠. 네, 여러분께 모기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한의학적으로 접근 방법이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laughs> 모기 나오니까 벌써 인상이 좀 달라지시는데.
내가 진짜 저는 살아가면서 꼭 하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
<laughs> 뭔데요?
전 세계 모기를 다 없애고 싶어.
<laughs>
근데 내가 물어볼게. 잠을 자다가 모기가 물렸다. 그럼 어떻게 하고 속은정한 자는가?
모기가 물렸다. 물린지도 모르고 자죠.
아, 그렇구나. 자고 그냥.
저는 모기에 좀 민감한 편이어서 창문 닫고 일단 퇴로를 막아야 되니까 반드시 잡습니다.
아, 잡고 자네.
예, 예, 자꾸 자요.
그 문 닫고 다 닫고 불 켜고 잡아요.
퇴로를 막아야 되거든. 도망가는 게.
나는 새벽에, 오늘도 새벽에 한 4시에 이 팔에 한 4군데가 물렸더라고.
아, 오늘 새벽에 4시에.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잡고 잡니다. 근데 어떨 때는 30분 만에 잡고 어떨 때는 2시간도 걸려도 요번에는 30분에 잡았는데 어떤 날은 7시까지 나는 잡을 때까지 보고 있어. 그래서 반드시 잡고 10분을 자더라 자는데 그만큼 모기를 싫어하는데 자다가 모기 소리가 들리면은 무조건 깨야 돼.
웽.
그 다음에 자다가 혹시 긁혔다 하면 무조건 일어나야 돼. 그래서 저 모기채가 요즘은 진짜 필수품. 저도 방방마다 다 있어.
형님 방에 찾아간 모기는 진짜 재수 없는 모기.
<laughs> 무조건 죽어. 100% 죽어. 우리 방에 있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이 원장님도 이거 파리채 애지중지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뭐 이거 없으면은 뭐 영업이 안 됩니다. <laughs>
영업이 안 된다. 그럼 병원에 곳곳에 이게 있나요?
그렇죠. 이런 거예요. 살충제나 모기향의 피해를 다 알죠.
알잖아요. 네.
하지만 물리는 게 싫으면 쓰잖아요. 네. 쓰는데 그건 건강할 때 이야기고 건강이 굉장히 민감할 때, 예, 특히 그렇죠.
항암 환자들.
암 진단받고 이럴 때는 좋은 것만 골라서 해야 되는데 하물며 안 좋은 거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뿌리고 이거는 안 되는 거네요.
차라리 물릴지언정 살충제 쓸 수가 없는 거죠.
아, 물릴지언정.
근데 물리기 싫잖아요.
아, 그렇죠.
방방이 다 있습니다, 이게. 예.
아, 그러니까 병실마다
그럼요.
아주 잘하네.
다 비치돼 있군요, 이게.
그럼요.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오늘 모기에 대한 다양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자, 호기심 1탄. 모기에 잘 물리는 체질 있을까요?
반드시 있지.
어떻게?
이 4명 중에도 앉아있으면은 내가 모기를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이야.
<laughs> 형님 도대체 모기 연구를 안 한 분야가 어떤 분야입니까?
나는 전 분야를 연구를 하는데 내가 늘 얘기해. 모기를 전 세계에서 없애는 꿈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아, 진지하신데요, 너무?
나는 진지하지. 왜냐면 모기가 너무 싫거든. 근데 모기는 연구를 <laughs> 해보면
아니, 아까 모기 얘기 처음 나왔을 때 인상 확 찌그러지시더니 모기를 없앤다 꿈 얘기할 때 너무나 해맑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큰형님께서 연구하신 모기.
내가 이제 쭉 책을 보니까 모기가 시력이 약해요.
아, 시력이요? 아.
안 보이다 보니까 제일 예민한 게 후각.
후각이죠. 모기는 후각이죠.
후각하고 감각이 좋아서 향하고 그 다음에 열 감지 능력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혈액의 내용물까지도 얘는 감지를 해요. 그래서 내 같은 사람이 있었더라고. 네덜란드 농업대학의 교수가 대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모기들이 어느 부위에 잘 물리느냐. 그 다음에 약을 개발하라고 하니까 발 쪽으로 많이 가는 거야. 80%가.
발.
발. 왜 그러냐니까 발에 냄새가 나니까 얘가 냄새에 굉장히 예민해서 그 다음에 발을 씻고 깨끗하게 가니까 발에 하고 이제 전신을 왔다 해갖고 그거를 갖다가 모기의 트랩을 개발해갖고 지금 이제 그 향만 먼저 그냥 죽는 걸 개발해갖고 대박이 난 사람인데 그게 냄새에 굉장히 예민하다는 거.
글로 많이 간다.
그 다음에 모기는 지금 피를 먹기 때문에 영양분을 나이가 어릴수록 그 다음에 신진대사가 활발할수록 피가 깨끗하기 때문에 더 좋아하고 그 다음에 채취 많이 나는 사람이 있죠. 채취가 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모기가. 그 다음에 술을 먹게 되면 또 냄새가 나니까 모기의 특성은 냄새에 굉장히 예민하다는 거. 그 다음에 술을 먹은 사람은 적방입니다. 걔가 굉장히 바로 찾아가기 때문에 술 먹고 자는 경우가 많은데 그 다음에 좀 체열이 있는 사람들이 모기 타겟이 돼요.
바로 찾아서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열 있는 사람들, 땀을 이래 흘린 사람들을 반드시 하면 좋고, 그 다음 혈중 콜레스테롤의 양이라든가 당 지수가 높은 사람들, 얘가 알기 때문에.
그걸 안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안다고 하더라고요.
걔는 그 아주 예민한 감각과 예민한 후각, 향, 감지를 한다고.
향만으로도 그거를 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피하고 하면은 모기를 덜 물리는데, 우리는 어디 가도 모기가 많이 물리는 형은 아닌데, 그런데 반드시 우리는 잡고 잔다. <laughs> 우리 같이 반드시 잡고 자는 사람이 있으면 모기가 없어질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올해 지금 저희가 걱정되는 게 각종 뉴스 보도를 보면 기온이 우리가 지금 고온 다습해지면서 벌써 모기 개체수가 굉장히 일찍 시작됐고 마리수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 난리가 났어. 올해 난리.
그래서 올해를 지금 되게 걱정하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모기를 잡는 것도 참 중요한데 사실은 얘들이 서식하는 곳 있잖아요.
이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에 정화조가 있어요.
그거 다 생기죠.
그래서 보통 이맘때가 되면은 이제 건물 관리하시는 저희 실장님이 들어가셔가지고 몇 번씩이나 이렇게 소독을 해요. 그래서 유충 단계에서 얘들이 우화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게 되면 훨씬 더 올라오는 모기 숫자가 줄더라고요.
그렇지.
그런 부분도 신경 좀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쓰면 좋죠. 그리고 저도 알게 된 사실인데 그런 조금 곳이 보여지는 곳이 있으면 보건소 쪽에 얘기를 하고 하면 나와서 소독 싹 해주는 게 이미 제도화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우리가 이 모기 하면 또 걱정된 질병 중 하나가 우리가 학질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학질. 옛날에 보면 왜 실록에도 나오고 영화의 소재로도 많이 나왔는데요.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 내의원한테 치료받은 그런 기록 중에서도 학질이라는 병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올빼미라는 영화에서도 이 학질이라는 병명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이 학질이라는 것이 오늘날로 말하면 모기에 의해서 전파된 결국은 이제 말라리아잖아요. 그죠? 예. 이 의서 등에서는 학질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소개가 돼 있을 텐데.
동의보감 같은 데도 학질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우선 학질에 이제 걸리게 되면은 솜털이 바짝 서고 하품이 나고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타게 되고 턱을 딱딱거리고 이런 증상이 있고요.
네. 오한 때문에 워낙 고열이 생기니까.
그렇죠. 오한 때문에. 그런데 오한이 지나면은 그다음부터는 이제 열이 끓어오르는데 머리가 터질 것 같이 아프고 갈증을 심하게 느끼고 찬 걸 먹으려고 하고 이렇게 이제 기록이 돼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걸 봐도 그 옛날에도 모기에 물려서 학질 걸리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물론 이제 모든 모기가 물리면 아니죠. 예, 말라리아 원충에 감염된 그 모기가 물었을 때고, 이 말라리아 원충들은 원래는 이제 동남아시아 쪽에 대부분 서식하는 데 많은데 요새 우리가 여행이 교류가 아주 빈번해지면서 결국은 이제 가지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게 되는 거죠.
근데 학질이란 우리가 병을 알다시피 학을 띄는 병이에요.
학을 띠는 병, 아, 뭐 딱 느낌이 오네요, 그죠?
그래서 학질이라니까 그게.
예.
거기 그 학질이 걸리면 굉장히 위험한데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2억 명 정도가 모기는 영원히 안 없어질, 어찌 보면은 아주 악충인데 사망자가 또 어떤 병보다 말라리아가 높아요.
낙중인데, 네.
고열 때문에. 그러니까 말라리아라는 병원충 학질 모기에서 물려서 감염되는 게 전염병인데 여름에 특히 많고 열대지방이 많은데 이 고열 때문에 작살납니다. 열이 막 40도까지 오르니까 항생제라든가 그 어떤 뭐 해열제가 안 듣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더 문제는 이제 설사를 하고 그 다음에 구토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뇌경련이 일어나니까 이제 이게 어찌 되냐니까 발작을 일으켜요. 발작하고 이제 그래서 심한 사람 혼수에 들어가고 황달 쇼크라든가 저혈당, 심부전, 폐부종, 심정지까지 오는 무서운 병입니다. 실제로.
무섭죠, 네.
그래서 옛날에도 보면은 청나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 왕사옥이라는 사람이 수식 그음 식보에 보면 나와 있어요. 뭐로 고쳤느냐? 차있죠, 차.
차로.
보이차로.
장염이나 이질, 콜레라가 있는 경우는 차로 치료했다는 게 있어갖고 저도 학질 비슷한 걸 걸려갖고 열이 나고 설사하고 구토하고 뭐 할 때 보이차를 진하게 약처럼 강하게 한 2리터 정도 먹고 나니까 거짓말처럼 그냥 보이차가 좀 찬 성질이 있으면서 몸에 있는 구토, 풍 이런 거를 없애줘요. 그래서 요즘은 보면은 저도 차를 뭐 늘 먹다 보니까 면역도 생기고 그래서 학질 치료도 좋은 보이차, 이제 보이차 처방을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보이차도 좋은 역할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학질에 대한 이런 기록들이 많이 옛날부터 있었다라는 얘기들이고요. 자, 그러면 모기 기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얘네들을 쫓거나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방법이 있죠? 한의학에서도 여러 가지 약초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잖아요. 어떤 게 지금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저 대표적인 거는 이제 쑥 있죠, 쑥. 쑥 태우는 거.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뭐 모기불 태우는 거 비슷한데 쑥을 태우면 이제 특별한 향이 있잖아요. 네. 모기가 그런 향들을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은 느낌 들고.
맞아, 맞아.
두 번째는 이제 계피. 그러니까 향이 좀 이렇게 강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지.
그래서 얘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향을 싫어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싫어하는 나쁜 향은 좋아하는 것 같고. 그래서 계피나 쑥 이런 것들이 한의학에서는 대표적으로 쓰는 모기 기피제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계피는 이미 뭐 워낙 많이 알려진 겁니다. 계피는 워낙 모기가 싫어하는 향으로 대표적으로 좀 알려진 약재잖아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알려줄게. 내가 계피도 하고 쑥도 해보는데 EM수 있죠, EM수.
이엠수.
EM수 발효액을 이용하면 그게 이제 몸에 친자연적이니까 계피도 좋은데 EM수 한 2리터 용기에다가 계피 있죠, 생계피를 좀 넣어줘요. 그래서 좀 우려야 돼요. 우려가지고 비율을 한 3대 7 정도 계피 3에다가 그 EM을 한 70% 넣어가지고 섞어주면은 그걸 이런 뿌려가지고 몸에 나갈 때라든가 자기 전에 아니면은 야외 갈 때 뿌리면 좋고요. 그 다음 EM 살뜰물 이것도 좋아요.
아, 살뜰물이요?
해보니까 2리터 용기에 한 5cm 정도 남겨둔 다음에 살뜰물을 채워줘요. 그 다음 소주 있죠, 소주. 소주 그 설탕을 넣어야 돼요. 설탕. 설탕을 한 컵 넣고 천일염을 한 티를 넣어야 돼요. 상하면 안 되거든. 그래갖고 EM 원액을 한 컵을 넣고 잘 섞어주면 이것도 직사광선을 피해서 따뜻한 곳에서 발효시켜서 완성이 되면 그것만 갖고도 모기가 안 붙습니다.
정말 연구를 많이
맞지.
아, 형님 진심으로 진짜 싫어하는 이런 천연 기피 레시피를 만들 정도면 정말 형님 정말 싫어하는 건
하셨네요. <laughs>
아니, 나는 저거 들고 다녀.
그리고 또 우리 약재 중에 그 우리 육두구 하면 아시죠? 근데 육두구도 원래 살충 요쪽 효과가 굉장히 좋고 향도 있는데 국민들은 잘 모를 거예요. 육두구라고 해서 오히려 프랑스에서 계란의 비린내를 잡을 때 많이 쓴 게 넛맥이라고 해요. 넛맥이라고. 이 넛맥이 우리 육두구거든요. 그래서 이 육두구도 실제로 우리가 모기를 쫓는 그런 향으로도 많이 쓰고, 또 옛날에 우리가 미라 만들 때 썼던, 그때 많이 들어갔던 약재 중에 하나가 이 넛맥이라는 육두구예요.
그 다음에 정향, 네, 그 다음에 유향, 네, 요런 것들이 옛날에 미라, 왜냐면 이거는 보존이 돼야 되고 벌레들도 다 쫓아야 되잖아요.
정향도 써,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많이 썼을 때 요런 것들 다 활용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런 것들을 잘 집안에 천연향으로 잘 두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여름에, 예, 여러분들이 잘 모기를 퇴치하는데 천연 한약의 향을 이용할 수도 있다는 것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육계 목걸이. 육계 걸어서, 예, 네, 목걸이 하고 있어요. 얼굴 물리기 싫은 사람들은 여기 걸고 하시면
그 육계 귀걸이도 좋겠다. 각각하고 이렇게. <laughs>
제일 물리기 싫은 쪽에 이제 어쨌든 그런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육계 팔찌, 발찌.
이걸 혹시나 또 너무 대량으로 만든 유통하고 판매하는 거는 이게 또 한약재는 또 약재입니다. 그래서 그런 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예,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송 원장이 진맥을 한번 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모기와 관련된 진맥.
저는 뭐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 아, 모기를 쫓는데도 한약재가 쓰여? 예. 그렇게 생활의 아주 디테일한 부분도 저희 한약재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약을 생활화하자. 네, 저는 이렇게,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한약을 생활하자. 아, 좋은데. Good.
자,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모기를 잘 쫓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 호기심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건강한 수다를 나눠봤습니다. 또 듣고 싶은 건강한 수다가 있다면 댓글로 다양한 의견 여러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건강으로 한강합시다!
한약합시다. 이 100만 나오겠다, 이거. <laughs>